요새 한국이 너무 더워서 동남아로 피서를 갔던 분들도 많다고 들었는데요. 사실 저도 한국이 정말 더워지기 직전에 동남아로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사실 회사를 그만두고 갔다 온 것이라 정말 힐링을 하고 싶었는데 일곱 가지 정도의 이유로 힐링이 킬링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공항에서 딱 내렸을 때 너무 깜짝 놀랐어요. 무슨 엄청 시골 공항처럼 출국장 게이트 지나니까 바로 출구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작아서 놀랐는데 보니까 아직 공사 중이라서 이쪽만 개방을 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인터넷에서 본 바로는 공항을 내리면 식당도 있고 유심칩 파는 곳도 있다고 나와 있었는데 출구를 딱 나오니까 보이는 게 작은 부스 딸랑 하나. 설마 했는데 그게 유심칩 파는 부스더라고요. 그것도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가격으로 파는데 다른 데 살 데도 없어서 그냥 일단 바가지 당하고 시작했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택시를 한 세네 번 정도 탄 것 같은데 모든 택시들이 웃돈을 요구하더라고요. 심지어 웃돈 안 받는다고 광고하는 그랩에서 부른 택시도 웃돈을 요구했습니다. 근데 뭐 즐기러 온 여행에 싸우기도 싫고 그 정도면 양반이라는 인터넷 글에 그냥 웃돈 주고 탔습니다. 다른 택시들은 아예 빙 돌아가거나 대놓고 미터기를 가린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고 보니 저도 당했네요. 리조트에서 쇼핑몰로 가는 택시를 타는데 가는 길에 갑자기 미터기를 손수건으로 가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원래 그런다면서 무조건 인당 삼백 페소를 달라고 하더군요. 심지어 제가 이렇게 안 물어보고 했으면 더 달라고 할 기세였어요. 그래도 다행히 인당 삼백 페소로 쇼부 보고 갔는데 진짜 이건 좀 아니었어요. 저는 여행하면 어떻게 해서라도 현지 비슷한 느낌을 받아보려고 자유여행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정말 필리핀은 현지 경험은 꿈도 꿀 수 없더라고요. 왜인진 모르겠지만 현지 느낌 나는 식당도 죄다 관광객용이었고 정말 동남아 가서 그나마 소확행하려고 했던 게 망고나 실컷 먹자 이거였는데 망고도 슈퍼에선 시장 가격에 비해서 너무 비쌌고 시장은 사람들이 웬만해선 추천을 안 하길래 안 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동남아 가서 막 삼천 원에 한 박스씩 사서 먹던데 저는 망고 몇 개나 줍줍해서 먹었네요. 정말 로컬 시장 하나 가기 힘들다니 너무 안타까웠어요. 세부 정말 매연이 역대급이었어요. 리조트 근처에 있는 슈퍼를 가는데 정말 오 분 동안 눈이 다 매울 정도의 매연을 마신 것 같아요. 에스엠몰 근처도 매연이 엄청 심했어요. 정말 냄새도 냄새고 진짜 어딜 걸어다니기가 힘들었어요. 심지어 슈퍼 가는 길에 돼지 시체도 있었습니다. 실화예요.
그래도 리조트는 좀 괜찮은 편이어서 수영이나 실컷 하자 이랬는데 세상에 수영장에서 일 미터 넘는 튜브를 사용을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큰 거 준비했는데. 그래서 리조트 내 기념품 샵에서 튜브나 물안경을 사려고 했는데 제가 구경을 하고 있으니까 점원이 와서 뭐 찾냐고 하더라고요. 제가 튜브를 찾고 있다고 하니까 제 앞에서 튜브 가격표를 떼고 두 배로 말하더라고요. 제가 그 가격표를 안 봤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 이미 봐버려서 기분이 정말 더럽더라고요. 뭘 사고 싶은 마음도 싹 사라져서 그냥 수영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정말 리조트도 많이 알아보고 갔는데 가격 대비 여기가 괜찮다고 해서 그래서 골랐는데 블로그에선 좋다고만 써있고 유의사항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 예가 바로 튜브와 인공해변 이야기였는데 큰 튜브를 쓰려면 인공해변으로 가야 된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큰 튜브를 어떻게든 써보려고 인공해변으로 갔는데 이게 웬걸? 해변 바닥에 전부 해초 밭이더라고요. 관리를 어떻게 한 건지 아니면 안 한 건지 발을 딛는 게 너무 끔찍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큰 튜브는 한 시간도 못 쓰고 탈출한 것 같아요. 정말 블로그에는 다들 좋다고만 써있지 어, 진짜 어떤지는 다들 안 써놔서 너무 난감했어요. 그거 외에도 이것저것 많이 낚여서 나중에는 무슨 글을 봐도 다 광고로밖에 안 보였어요. 이 여행이 시작부터 똥이 될 기미가 보였는데 그게 뭐였냐면 일단 항공편은 하나투어에서 구매했습니다. 그랬는데 출발 삼 일 전에 준 전자항공권이 세상에 다른 사람 거더라고요. 너무 당황스러워서 정말 고객센터에 엄청 닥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다시 받아내긴 했지만 정말 정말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리얼 똥이 여기서 시작되는데 저희가 타기로 한 비행기 바로 전 비행기가 항공기 문제로 서른세 시간 연착되는 최악의 사태를 겪었더라고요. 근데 그거로 끝이 안 나고 저희가 타기로 한 비행기도 세 시간 반 연착됐습니다. 문제는 새벽 여섯 시 비행기라 날을 새고 탈 수밖에 없었는데 언제 게이트가 열릴 건지 얘기도 안 해주니 게이트가 열릴 때까지 눈 뜨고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심지어 이 항공사는 양심도 없는 게 회사가 자금난에 시달리는 관계로 모두 투어랑 하나투어에 십억을 안 주면 당장 운항 정지를 하겠다는 역대급 배짱까지 부리더라고요. 덕분에 팬퍼시픽에서 비행기 예약한 사람들은 모두 공포에 떨었어야 했습니다. 현재는 피해자들이 소송도 걸고 정부에서도 조치를 취한다고 하네요. 음. 저는 이렇게 해서 처음 가본 필리핀 여행이 완전 망했어요. 정말 여행하다 하다 할 데 없을 때는 한번 다시 가보고 싶긴 하네요. 진짜 망고 먹으러.
아, 에스엠몰에선 되게 싸게 잘 이쁘게 팔던데 제 리조트 근처에서는 진짜 조금밖에 안 팔아가지고 사람들이 그거 다 사가고 그 맥주도 다 사가고 해서 즐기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즐거운 여행 잘 준비해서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